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종합지수가 삼천팔백을 넘어섰습니다. 이 속도면 사천 포인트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 밖에 반도체 기업들도 상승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지난주하고 좀 다른 점이 좀 종목이 확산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주에 이차전지가 올랐다면 오늘은 예, 바이오라든가 다른 섹터들 전반적으로 좀 반등이 나오면서 코스닥에도 상승 종목 수가 천 개가 넘는 예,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예, 종합지수가 올라가면 이렇게 상승 종목 수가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종합지수 오른 만큼 혜택을 받는데, 지수는 오르는데 하락 종목 수가 천 개가 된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시장이 정상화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반도체만 올라갈 수는 없는 겁니다. 오랜만에 코스닥 시장이 양봉이 크게 나왔는데요. 오늘 일 점 팔구, 예, 이런 모습이 앞으로도 좀 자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순환해서 움직이면 누구나 불만은 없습니다. 올라가는 놈만 올라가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예, 오늘도 매매 동향을 마-, 말씀드릴 건데, 오늘은 이제 투신의 매매가 최근 들어서 조금 예, 이상한 모습이 좀 나타나서 요 말씀을 드릴게요. 외국인 코스피에서 이천사백억이고 코스닥에서는 천사백억의 매수를 보였고, 선물이 오늘 약 칠천억 정도까지 매도가 나왔었어요. 아침에. 그러다가 양봉이 나왔다가 다시 마이너스 천칠백억인데, 요의 원인이 투신의 동시호가에 플러스 육천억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에 따라서 매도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요게 이제 그 선물 시장 동시호가 때 상황인데요. 외국인이 오전만 해도 예, 마이너스 칠천억 정도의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러다가 오후에 또 더 밀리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우려를 했었는데 점심시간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양봉으로 전환이 됐어요. 그래서 약 삼천억 정도의 매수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다가 막판에 다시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녹색선이 기관입니다. 기관 중에서도 투신, 투신이 약 육천억의 순매수를 보이면서 끌어올렸고, 기계적으로 외국인이 매도하는 모습입니다. 선물시장의 투신, 어, 매매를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좀 제가 파-, 파악하기로는 계속 손실을 보고 있어요. 어, 금요일날 시장에 그 선물을 약 삼천육백억 정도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갔는데 되려 올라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동시호가에 손절매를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돼요. 그래서 매도 포지션이니까 매수를 해야 포지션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닌가. 이런 현상은 예, 구월 달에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수하고 손절 치면 올라가고 매도 치면 올라가고, 그래서 좀 어, 선물에서 투신이 이렇게 수익을 못 내고 있어요. 반대로 외국인이 큰 수익을 내고 있다. 예, 누구는 손실이 보면 누구는 벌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외국인한테 지금 자금력이라든가 이런 걸로 되질 않습니다. 예, 투신들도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큰 성과를 내고 있지는 못합니다. 예, 본격적으로 금리인하 시즌이 도래할 수 있고요. 예, 시월 이십구일 이때 금리인하 확률이 점점 올라갑니다. 예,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달에도 구십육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두 번의 금리 인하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씨피아이 발표를 안 하려다가 발표해라 라고 얘기하니까 결국에 씨피아이를 발표하겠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이게 바로 금요일 날 예, 발표를 할 겁니다. 그런데 씨피아이는 물가 관련 소비자 물가지수인데, 어, 깜깜이 물가라고 그러죠. 일단 휴가 가 있는 공무원을 불러다가, 예, 그러면 너가 좀 정리해서 발표를 해라 라고 하니까 아마 트럼프의 입맛에 맞게끔, 예, 많이 약하게 나올 거예요. 발표의, 예, 신빙성이 좀 떨어지는 씨피아이다. 그래서 시장에 영향을 그렇게 크게 주지는 않을 것이다. 시장에서는 예, 이렇게 금리인하, 두 번의 금리인하 가능성을 예, 거의 구십구 퍼센트 예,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이 기사인데요. 다카이치가 결국에는 일본 총리로 선출됩니다. 오늘 여섯 시에 연정이 합의가 됐어요. 예, 유신회라는 제이 야당인데, 어, 유신회는 예, 극우정당입니다. 아주 그 극우정당인데 조금 그 다카이치 트레이드, 다카이치가 얘기하고 있는 이제 금리를 인하하고 돈을 풀겠다. 예, 그래서 여자 아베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요거 정책하고는 유신회하고는 조금 다른 움직임의 반대 의견입니다. 유신회는 반대로 금리를 올려야 된다. 재정을 건전화해야 된다. 왜냐하면 재정을 건전화되려면 돈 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정책이 반대입니다. 예, 그래서 끌려다닐 수 있을지, 예, 요것도 좀 미지수거든요. 예, 아무튼 예, 여섯 시에 만나서 연립정권을 수립을 공식 합의했다. 그런 얘기인데, 아무튼 뭐 유신회가 거의 이제 그 재정 확대 정책 규모가 제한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그 니케이가 엄청 올랐어요. 그런데 이런 시나리오가 이어질 관측이 좀 어렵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반대로 얘기하고 있는 그런 정당하고 연, 그 연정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네, 잘 모르겠습니다. 좀 더 봐야 되겠지만 또 시장에서는 되게 환호했어요. 지난번에도 예, 당선된다 그래서 막 엄청나게 올랐는데 오늘 예, 사만 구천 포인트를 넘었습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가고 있어요. 사상 최고치 오늘 종합지수가 삼 점 삼 퍼센트 예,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앞, 이게 앞으로 돈을 엄청나게 풀어서 예, 금융시장이 좋아진다 뭐 이건데, 엔화가 그만큼 약세가 되면 우리나라 원화도 계속 약세가 돼서 환율이 천사백 원대 이백 원에서 뭐 천오백 원까지 얘기가 나오는데, 아무튼 한 원달러 환율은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근데 일본은 그런데 미국에서 또 엔화 약세를 또 용인하지 않고 있어가지고 상승폭은 또 제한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 각국이 환율 전쟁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일본은 예, 좀 뭔가 유동성을 다시 공급해서 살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알테오젠 얘기인데요. 알테오젠 뭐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얘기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개인 매도를 보면 예, 이 일 연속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나쁜 거 아닙니다. 예, 개인이 이렇게 매도하는 예, 이런 수급이 나와야 지수는 올라가는, 예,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요, 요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외국인 매도, 기관 매수인데, 아무튼 개인이 지금 매도하고 있다는 얘기는 지친 거죠. 예, 안 올라가니까 그냥 갈 사람들은 이제 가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개인 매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예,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홍콩 아이알은 상당히 예, 잘 된 걸로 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어, 회사 측에서는 뭐 공식적으로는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연내에 지금 두 번 정도 추가적으로 금리를, 아니, 기술 수출을 할 수 있다라는 언급이 나왔다고 하는데 공식적으로는 나온 게 없습니다만, 아무튼 예, 열 곳 이상이 계속해서 예, 애로하자고 그런데요. 근데 어, 알테오젠이 그렇게 아직까지는 큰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그 처리하는데 꼼꼼히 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요 내용 제가 오늘 예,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렸죠. 예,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예, 엘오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부 인력이 없어가지고 검증하는 과정이 아무래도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래 걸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하여튼 빠르면 올해 두 번 정도, 예, 두 건 정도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향후 기술 수출과 관련된 이벤트가 여러 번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의 주가 조정은 매수 기회다. 예. 매수 기회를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여기서 절대 끝날 수가 없어요. 거기에다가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 금리인하 시즌에서는 예, 제약바이오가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예, 미국에서도 예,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예, 곧 도래하니까 예, 조정을 좀 보여서 다소 실망스럽지만 결국에는 예, 이렇게 항상 그랬습니다. 조정받고 올라가고 조정받고 올라가고 조정받고 올라가고, 예, 그럴 거 아닙니까 앞으로도. 그런데 이 올라간 속도가 요때보다는 더 세게 갈 확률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 기술 수출만 나왔다 하면 빠지고 나왔다 하면 빠지고, 이 앞에도 또 있었죠. 나왔다 하면 빠졌는데, 그거는 그때 공매도도 물론 많이 있었고 여러 가지 악의적인 게 나왔었는데, 이번에 키트루다가 벌써 끝났잖아요. 그죠? 특허 문제로 빠졌다는 얘기 말도 안 되고 더 이상 악재가 없습니다. 거기에 거래소 이전이 지금 좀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기술 수출과 거래소 이전이 동시에 동시에 반영이 되면 상당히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해요? 예, 매수 기회다. 자금이 좀 있었고 알테오젠을 평소에 사고 싶었던 분들은 지금 매수하셔야 됩니다. 백이십 일 언저리까지 왔고 특별한 악재보다는 큰 이벤트가 있는 그런 주식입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을 투자하시는 진성 고객들은 지금은 좀 알테오젠을 담아가는 이런 모습이 나쁘지가 않아요. 예, 삼성전자가 많이 올랐죠. 예, 삼성 총수 일가가 약 일조 칠천억 상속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주식을 처분한다고 합니다. 내년 사월까지 예, 상속세 납부 목적으로 내년 사월까지 매도니까 거의 연말에 나올 겁니다. 예, 연말에 매도를 해야 아무래도 어, 세금 부분에서도 유리하니까 연말 안에, 연말 해봐야 뭐 이제 시월, 십일월인데 예, 어느 정도 어, 전자를 비롯한 반도체가 좀 고점을 좀 잡아주는 게 아닌가. 예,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된다라고 하면 어, 금리인하 시즌과 반도체 차익 실현 매물, 예, 이런 것들이 좀 겹치면서 다시 한번 바이오 부흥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오늘 조금 조짐을 보였는데 오늘은 약간 순환매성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확실하게 올라가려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야 돼요. 변화를 줄 때는 항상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보이죠? 장대 양봉이 아니잖아요. 이건 순환매입니다. 이게 올라갈 때 종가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이 나오기 시작하는 날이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항상 그래왔어요. 장대 양봉이 나와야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앞으로도 트럼프의 노이즈는 계속됩니다. 또 우크라이나 가가지고 돈바스 넘겨라, 안 넘기면 뭐 완전히 파괴된다. 예, 뭐 이렇게 또 싸웠다고 하는데, 아무튼 뭐 세계의 악동입니다. 예, 뭐를 할지 모르겠어요. 이랬다 저랬다. 예, 이번에 경주에 와가지고 협상이 잘 될지, 또 가가지고 언제 또 우리가 그랬냐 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바이오, 제약 바이오 내수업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유리한 면이 있어요. 예, 제가 계속 최근 들어서 뉴스를 접해보고 정보를 접해보니까 어, 제약바이오 섹터로 나올 수 있는 호재가 종목별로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분위기가 또 순식간에 바뀌어버릴 수 있어요. 예, 알테오젠 기준으로는 무조건 종가까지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이런 게 나와야 돼. 좀 움직여요. 이런 거. 이게 틀림없이 신호입니다. 요게 나오는 순간 본격적으로 상승한다. 예, 요거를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뭐 차트쟁이가 아닌데, 예, 그래도 차트를 잘 봅니다. 오랫동안 차트를 봐왔고, 차트 플러스 이 회사의 뭐 어떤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을 같이 넣었을 때, 예, 또 틀리지가 않아요. 무조건 차트만 맹신해서도 안 되지만 또 차트를 아예 무시할 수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 아무튼 월말로 가면 갈수록 뭔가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본격적인 금리인하, 거기에 연말에 큐티까지 있잖아요. 큐티 중지까지 된다라고 하면 거기에 일본의 또 여자 아베까지, 야, 이거 뭐 난리 난 거죠. 예. 우리나라도 상당히 돈이 많이 풀려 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돈이 엄청나게 풀려 있어요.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금리인하 해가지고 엄청나게 풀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들이 많이 풀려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그런 유동성들이 결국에는 주가를 비롯한 코인, 여러 가지 부동산 뭐 엄청나게 올리는 그런 자산시장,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자산시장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주식시장에 예, 몸담고 있으면 자산시장 상승에 따른 인플레이션을 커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